정법 들으십시오. 스트레스 푸는 거 최고의 푸는 게 정법 듣는 겁니다. 내가 명상을 하면서 듣던, 뭐 어디 조깅을 하면서 듣던, 산악을 하면서 듣던 정법 들으십시오. 정법 들으면 다른 것 전부 다 생각이 잊어버려집니다. 어지간한 거는 잊어버려집니다. 한 70% 정도는. 더 심한 것들은 30%는 안 잊어버리지죠. 30%는 좀 질이 좀 큰 거예요. 이게 지금 내한테 지금 문제가 닥친 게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걸 고민을 하면서 정법이 안 들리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정법이 들렸는데 안 풀린다 이런 법은 없는데, 내가 더 큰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것만 생각을 하지 정법을 들을 생각은 지금 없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안 풀리는 거예요. 정법이 들릴 때까지 들으십시오. 그러면 내한테 지금 어려운 일 있는 거는 풀립니다. 진리가 내가 들리는데 내 기운이 충만해지고 내한테 일어난 일은 다 풀리게 돼 있습니다. 이런 거지. 그렇게 책을 보면 혼자 있으니까 좋더라 하는 것은, 이런 거를 책 보면서 저걸 안 접하니까 좋더라 해요. 안 접하고 내가 혼자서 배낭여행 가니까 내한테 말 붙이는 놈도 없으니까 좋더라 이건데, 이런 것들은 우승간에 있는 일이지. 이런 것들은 이제 내가 이게 왜 그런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. 내 옆에 사람하고 말 상대가 안 된다라는 것은 내가 모질해서 그래요. 상대가 모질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모질해서 그런 거예요. 이 원리가 왜 그러냐? 내가 옆에 사람들하고 내가 이렇게 해볼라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잖아요. 해볼라고 한다라는 것은 네가 벌써 위라는 얘기예요. 응? 옆에 사람이 내한테 해볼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해볼라고 한다는 건 내가 위인데, 위의 짓을 하면서 옆에 사람을 이해를 못하고 옆에 사람을 대할 줄을 모르고 지금 대하니까 부딪히니까 또 나와 내 혼자 책 봐야 되는 거죠. 응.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는 지금 내가 더 우수하다는 소리고, 우수하다는 소리를 하면서도 우수한 이 일을 처리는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내가 잘난 척을 해서 내가 다시 어려운 거예요. 요거죠. 그러면 내가 만일에 이제 지금 바르게 지내려면, 그러면 아까 저기 이제 그 이야기 안에서 이게 정법을 공부를 하면 친하게 이렇게 할라 해봐도 정법을 듣고 친하게 하려고 해봐도 또 잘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내가 정법으로 공부를 하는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너무하고 친하려고 하지 마라.
여기 잘못되는 거죠. 넘하고 친하려고 들지 말고 네 공부를 열심히 해라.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으면 남이 내한테 친하려고 온다. 남이. 왜? 내가 자꾸 좋아지고 있는 것이 남이 보여요. 전에는 이 간섭도 많이 하고 지잘난 척도 많이 하던 게 말도 안 하고 요새는 지 혼자 잘하니까 저기 좀 달라졌다 하고는 자꾸 같이 올라 그래요. 이래 남이 내한테 와준다라는 거죠. 응? 오는 걸 처리하라. 이건 돼요. 근데 안 오는데 내가 가서 이렇게 갖고 좀 친해 보려고, 같이 해보려고, 인연들이라 하니까 인연들한테 어떻게 해보려고 해볼라 하는 거는 네가 약해서 그러는 거예요. 약한데 그게 처리가 되나요? 안 돼요. 그래서 또 받쳐갖고 또 실망하고 돌아오는데, 이것은 네 실력이 모자라는데 지금 뭔가 갖다 대는 것이다. 요래서 바치는 거예요. 그러면 내 실력이 모자란다는 걸 알면 실력을 갖추고 있어라. 그러면 사람이 다가온다. 그럴 때 오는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 된다. 이러면 전부 다 갖추어집니다. 오는 사람을 갖추게 해라. 오는 사람을 잘해줘라. 네가 갖춘 만큼 잘해주고, 전에처럼 네가 먼저 나서지 말고 오는 사람한테 잘해주라. 여러분 안 받칩니다. 그리고 책 볼 일 없어요. 그리고 혼자 이래 뭐 이렇게 하고 할 일이 없다니까 바빠져요. 그래서 사람하고 갖춰집니다. 아, 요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내가 정법을 들어보니까, 전부 다 인연이라는데 잘 지내야 된다는데, 요 소리만 딱 듣고 잘 지내려고 내가 달라들었다가는 튕겨나요. 응? 그만한 힘이 아직 안 길러졌기 때문에 그게 안 일어나는 겁니다. 응? 그래서 이걸 잘 듣고 있어 보면, 아, 스승님께서 왜 정법을 많이 들으라 하시는구나, 이걸 알게 되죠. 이걸 많이 듣고만 있어도 내 주위는 변합니다. 왜? 내가 변했기 때문에. 내가 잘났다고 나서던 게 안 나서고 있기 때문에 내 주위가 변해요. 그래서 조금 오랫동안 내가 그렇게 하니까 저 사람들이 내 눈치를 봐요. 전에는 날 뛰던 게 안 뛰거든요. 그래서 나를 좋아해요, 이제. 신용이 다시 돌아온다, 이 말이죠. 그렇게 이제 고노한 환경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. 예.